2024년 12월 겨울의 끝자락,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일어났다. 한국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스타 김다현이 중국 최대 방송국 CCTV 뉴스에 예고 없이 등장한 것이다. 이 갑작스러운 등장과 함께 그녀의 밝은 미소와 유창한 중국어는 중국을 넘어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큰 화제를 모았다. 김다현의 등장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확장을 의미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 사건이 되었다. 그녀의 등장으로 트로트 음악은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고 중국을 포함한 해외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김다현의 깜짝 등장, 전 세계를 놀라게 하다. 2024년 12월 15일 저녁, 중국 CCTV 뉴스의 메인 화면에서 한 명의 한국 가수가 등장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김다현이었다. 이날 방송은 그녀의 출연에 대해 예고도 없었고 전 세계의 음악 팬들은 그 순간을 목격하며 깜짝 놀랐다. 김다현은 CCTV 스튜디오에서 고급스러운 흰색 드레스를 입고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지으며 카메라를 향해 말했다. 니하오, 여러분. 중국에 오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곧 아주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단 15초의 짧은 메시지였지만 그 영향력은 엄청났다. 김다현의 깜짝 등장 직후 중국의 주요 SNS인 웨이보와 바이두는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고 김다현의 이름은 검색 1위에 오르며 중국 전역을 뒤흔들었다. 그녀의 영상은 도우인, 중국판 틱톡을 통해 1억 뷰를 돌파하며 이내 김다현은 중국의 주요 연예 뉴스로 떠오르게 되었다. 또한 팬들은 김다현의 중국어 발음과 따뜻한 미소에 감탄하며 그녀의 음악을 소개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벌였다. 김다현, 한국 트로트를 세계로 확장하다. 김다현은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현대적이고 세련되게 재해석하여 새로운 스타일을 창출한 아티스트다. 이러한 스타일은 특히 아시아 전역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감성의 전달을 넘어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적인 정서를 동시에 아우르고 있다. 이러한 점에서 그녀는 한국 트로트를 새로운 국면으로 이끌고 있으며 중국 팬들은 그녀의 노래를 듣고 큰 감동을 받았다. 김다현의 음악은 중국의 전통 음악과 비슷한 감성을 지니고 있어 중국의 중장년층 팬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들은 김다현의 트로트 음악을 통해 한국과 중국이 공유하는 감정적 공감을 느꼈다. 김다현의 등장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해외 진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이는 한류의 영향력 확장과 더불어 한국과 중국의 문화적 교류에 있어 중요한 시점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중국 음악 시장, 트로트의 새로운 시장으로 떠올랐다. 김다현의 등장 후 전문가들은 그녀가 중국 음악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분석하고 있다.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음악 스트리밍 시장을 자랑하며 최근 몇 년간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다. 특히 K-팝과 K-드라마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한국의 음악이 중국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그러나 트로트 음악은 아직 중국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소개되지 않았고 김다현은 바로 이 점을 타겟으로 삼고 있다. 김다현은 트로트를 전통적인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중국 대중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중국의 음악 산업은 현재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수용하고 있으며 전통 음악에서부터 현대적인 팝 음악까지 폭넓은 장르들이 동시에 인기를 끌고 있다. 이러한 중국의 음악 시장에서 트로트는 아직 확고한 자리 잡기를 하지 못했지만 김다현이 그 길을 열어갈 가능성이 크다. 그녀는 기존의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해석하며 중국 대중이 원하는 감성과 현대적인 요소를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다. 김다현, 트로트와 중국의 전통 음악을 연결하다. 김다현의 음악은 중국의 전통 음악과 비슷한 감성을 지니고 있다. 중국의 중장년층 팬들은 김다현의 음악에서 자신들이 익숙한 전통적인 멜로디와 정서를 느끼며 큰 감동을 받았다. 김다현의 트로트는 한국의 전통적인 트로트와는 다른 현대적이고 세련된 접근을 시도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변화를 가져오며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기 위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중국 대중은 김다현이 부르는 트로트에서 깊은 감동을 받으며 그녀가 부르는 음악을 통해 자신들의 전통적인 음악과 감성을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다. 트로트의 서정적인 멜로디와 감성은 중국의 전통 음악과 유사한 점이 많아 중국 대중이 김다현의 음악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었다. 이는 김다현이 단순히 한국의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두 나라의 전통과 감성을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김다현의 중국 진출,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도약. 김다현의 중국 진출은 단순히 음악적 진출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녀의 활동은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도약을 의미하며 이를 통해 한국과 중국, 나아가 전 세계의 문화적 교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한다.
중국의 음악 시장은 그 규모가 크고 다양한 문화적 특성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김다현의 음악이 중국 대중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김다현이 중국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게 된다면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류를 대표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 잡게 될 것이다. 그녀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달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또한 김다현의 성공은 한국 음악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며 앞으로 다른 한국 아티스트들의 해외 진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다. 김다현, 중국 내에서의 팬 활동과 지원. 김다현의 등장 이후 그녀의 팬들은 중국 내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벌이고 있다. 팬클럽은 중국 내 여러 도시에서 김다현의 활동을 기념하는 다양한 이벤트와 광고를 진행하며 그녀의 이름을 널리 알리고 있다. 상하이와 베이징의 대형 전광판에 김다현의 얼굴이 담긴 광고가 등장하며 팬들은 김다현의 등장과 활동을 축하하고 있다. 또한 팬들은 김다현의 생일과 맞물려 기부 행사를 진행하는 등 그녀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는 김다현의 음악을 중국 팬들에게 소개하고 그녀의 활동을 전 세계적으로 확산시키기 위한 다양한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다. 김다현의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통해 한국과 중국, 나아가 전 세계 팬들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 이러한 팬들의 활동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김다현 신드롬으로 확산되고 있으며 그녀의 글로벌 팬덤이 점차 커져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김다현의 중국 시장 진출을 위한 준비. 김다현의 출연과 관련된 구체적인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녀는 중국 시장을 겨냥한 활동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업계 전문가들은 김다현이 중국 내 유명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을 통해 더욱 큰 성과를 거두게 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김다현이 중국의 발라드 황제 주신이나 인기 그룹 트프보이즈와의 듀엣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면 그 시너지는 엄청날 것이다. 또한 김다현이 중국 내 여러 도시에서 콘서트를 열거나 중국의 유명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중국 시장에서 입지를 굳히는 가능성도 크다. 김다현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문화 교류의 아이콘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아티스트다. 그녀의 음악은 한국과 중국, 그리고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다. 김다현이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중국 팬들과 만날지, 그 결과는 음악 시장뿐만 아니라 문화 산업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김다현, 트로트의 세계화 선두주자.
김다현의 CCTV 뉴스 출연은 단순한 깜짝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트로트의 세계화를 향한 첫걸음이자 김다현이라는 아티스트의 글로벌 영향력을 보여준 사건이었다. 그녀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중국 대중의 마음을 울렸고 이제 더 큰 무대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다. 김다현은 단순히 트로트의 아이콘이 아니라 한국 음악을 전 세계로 확산시키기 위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아티스트다. 김다현의 음악은 그 자체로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트로트라는 장르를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으로 변모시킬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김다현이 앞으로 어떤 활동을 통해 세계 무대에서 그 영향력을 확장할지 전 세계 음악 팬들은 그녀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다. 김다현의 행보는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마무리. 김다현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는 세계 무대에서 더욱 큰 성취를 이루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었으며 그 여정은 지금 막 시작되었다. 김다현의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한국에서만 사랑받는 음악이 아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위한 선구자로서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김다현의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감은 높아져 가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이 어떻게 전 세계로 퍼져나갈지에 대한 궁금증은 계속해서 커질 것이다. 김다현, 당신의 길을 응원합니다. 전 세계가 당신의 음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